여러분, 다른 성도님들과 현재 교통하고 계십니까? 아니라면은 교제 나눌 수 있는 지체를 만드셔야 해요. 손은 손대로, 눈은 눈대로, 발은 발대로 자기 역할을 수행해요. 다양하게. 눈이 손 역할 하겠다 하면 엉망이 되는 거예요. 각자 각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한 기관이 독점할 수가 없어요. 다른 기관이 하는 일을. 다 필요한 거예요. 교회 성도들의 은사 역시 다양한 겁니다. 뭐 다르다고 무시해서도 안 되고 시기할 필요가 없어요. 각자의 소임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이십일 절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무슨 뜻입니까? 앞부분은요, 서로 존중하고 소통하는 가운데 조화롭게 머리의 지시를 따라서 한 몸을 이루어 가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도 똑같은 걸 배워요. 삼위일체라는 뜻이 곧 삼위가 한 몸으로, 일체, 한 몸으로 존재한다, 그런 뜻 아닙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는 서로의 역할을 무시하지 않아요. 간섭하거나 무시하면서 독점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서로 깊이 소통하는 가운데 한 뜻을 세워서 예, 서로 참여하고 서로 동행하면서 함께 행동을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주변 사역 정리하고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옮길 때였습니다. 아, 제자들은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당신의 메시아 왕국을 세우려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구나 직감했습니다. 제자들이 기대했던 메시아 왕국은 따지고 보면 로마 제국하고 다를 바 없는 거예요. 다만 통치자가 로마 황제 가이사 대신에 예수님으로 들어앉는, 그래서 로마 제국을 척결하고 그 자리에 딱 새로운 나라 들어서는 그런 정도로 이해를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차지할 그 대권, 그 대권을 우리 가운데 누가 얼마나 나눠 가질 수 있느냐의 초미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가르치셨습니까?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나도 섬김 받으러 온 거 아니다. 섬기려 하고 심지어 사랑의 희생물 되기 위해서 왔다. 사랑의 원리 따라 살아야 한다. 너희들은 힘의 논리 따라 사는 것이 아니란다. 많이 사랑하여 많이 섬겨야 한다. 그걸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세상 방식과는 전혀 다른 작동 원리였습니다. 요즘 제 앞에 이 도움의 손길을 바라는 요청서들이, 공문들이 이렇게 쌓여요. 제가 막 안타까워요. 잘 따져봐야 되겠지만 더욱 도와주고 싶은데 재정이 없으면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더 많이 나누고 싶은데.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저는 기도하게 됩니다. 한 사람도 궁핍하지 않도록 말이에요. 물질뿐 아니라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이나 이것저것 없어 함께 해주는 시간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로 말이죠. 우리 모두는 한 몸을 이루는 지체 아닙니까? 한 몸을 이루는 지체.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으로 있는 모든 공동체가 건강하게 서가도록 서로서로 소통하면서 나누는 공동체, 나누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